안녕하세요. 1년 동안 진짜 많이 고생을 했는데 그거를 교수님이 알아주셔가지고 먼저 너무 행복하고요. 지금 이제 새학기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를 하면서 좀 떨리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좀 싱숭생숭한 것 같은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먼저 들어갈 때 내가 최고다, 내가 여기 접수하러 왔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했던 것 같아요. 꼭 들어가서 실수하려고 막 하지 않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한 거를 보여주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실수하셔도 돼요. 질답을 잘하시면 됩니다. 집 같은 공간 같아요. 힐링도 되고 안식처도 되고 티아이 연기학원이 집이면 그 관계자분들은 저에게 가족이니까요. 진짜 힘들었는데 관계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입시하면서 많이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